안녕하세요, 옐람이에요. 오늘은 요즘 유행템 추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가방부터 옷, 지갑, 그리고 액세서리 등 다양한 종류로 가져와 봤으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요즘 유행템들 구경도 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하나쯤 장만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영상 시작할게요. 고고! 제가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요즘에 한참 백팩이 유행을 하잖아요. 너무 막 비싼 제품은 사기가 조금 그런 거예요. 아무래도 유행이다 보니까 금방 또 유행이 끝나면은 아까워질 것 같단 말이었죠. 그래서 가성비템을 열심히 찾아가지고 컬도 좀 예쁘고 좋은 아이템으로 가져와 봤어요. 그럼 첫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짠! 바로 이 제품인데요. 제품은 OTHERAND 제품이고요. 이렇게 퀼팅으로 된 가방이에요. 근데 일반 백팩이랑은 다르게 양쪽으로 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로 멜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서 이렇게 자물쇠로 길이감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여기 열쇠가 있어요. 그래서 열쇠로 열어서 자물쇠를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톡 하고 닫는 제품이에요. 가방에 너무 꽉 채우지 않으면 얘가 잘 닫혀 있어가지고 크게 뭐 물건 빠질 일도 없고, 그리고 여기 마무리감도 예쁘게 잘 코팅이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에도 강한 제품이었어요. 이제 블랙이랑 화이트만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배색이 된 것도 있었는데요. 저는 단색으로 된 것보다는 이렇게 섞여서 배색이 되어 있는 게 좀 더 예쁘더라고요. 그러면은 뭔가 이 옆에 이게 달려있는 것들이 안 보여가지고 가방 사이즈가 실제보다 좀 작아 보이기도 하고 포인트 주기에도 좋고 블랙 의상이나 화이트 의상 둘 다 잘 메고 다닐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끈을 또 조절을 해가지고 이렇게 뭐 들고 다니게 매실 수도 있고 좀 다양하게 멜 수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되게 활용도가 좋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차려입을 때도 매기에 좋았고 또 은근히 흰 티에 청바지 메고 이거 하나만 들어줘도 되게 깔끔하게 예뻤거든요. 그래서 정말 은근 휘뚜루마뚜루 정말 많이 매줬던 가방이에요. 얘는 사이즈는 이제 M 사이즈예요. 그래서 스몰 사이즈랑 M 사이즈가 있었는데 스몰 사이즈는 제가 또 미니백을 좋아하지만 은근 많이 들고 다닌단 말이죠. 그래서 너무 작을 것 같아서 M 사이즈 샀습니다. 사실 M 사이즈가 제가 덩치가 작아서 너무 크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얘가 이렇게 넣고 나면은 이렇게 들었을 때 이렇게 딱 모이거든요. 모이면은 가방 크기가 좀 줄어들어가지고 그렇게까지 부담스러운 크기는 아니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진짜 이거를 거의 데일리로 맨날 맨날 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밑에 이렇게 박혀 있어가지고 얘네 덕분에 이게 안에 가죽 스크래치가 안 나고 이렇게 딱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에는 뭐 립이나 이런 거 넣을 수 있고 여기는 쿠션 같은 거 빨리 꺼낼 때 쓸 수 있는 거 넣을 수 있고요. 여기 지퍼 주머니도 있어서 여기에는 뭐 카드 넣으셔도 되고 괜찮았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아이패드 질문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아이패드 들어가는지. 아이패드도 이렇게 쏙 들어가요. 대신에 이렇게 하면은 가방 모양이 이렇게 쫙 모이지는 않고 이렇게 되기는 하는데 뭐 이렇게 매도 모양이 막 그렇게 안 예쁘진 않으니까 아이패드 넣으셔야 되는 분들은 이렇게 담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추천드릴 가방은 이 가방입니다. 짱 추천! 다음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또 백팩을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짠! 이 제품이고요. 폴뉴아 제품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뭔가 딱 깔끔한 느낌에 지금 제가 오늘 입은 옷 이런 니트 반팔에도 어울리고 그냥 흰 티에 청바지 이렇게 딱 매줘도 예쁘고 아무 때나 잘 멜 수 있는 가방이에요. 이 가방은 색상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브라운이랑 요 블랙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브라운보다는 블랙이 좀 더 시원해 보여서 좋았고 이게 캔버스 재질로도 있었는데 그것보다는 좀 더 사계절 내내 매기 편하려고 전부 다 가죽인 제품으로 구매를 해봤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30만 원대인데 되게 탄탄해가지고 진짜 마감이 완벽하다 싶을 정도예요. 흠잡을 데 없이 마감도 있고 이런 로고 포인트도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죠? 뭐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이렇게 매고 끈으로 이렇게 조절하는 거고요. 골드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렇게 뒷주머니 있어서 여기에 뭐 간편하게 꺼내야 되는 것들 카드 같은 거 여기 넣어놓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데는 이제 쿠션이나 립 같은 거 바로바로 여기 꺼낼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진짜 포인트는 여기 옆주머니 있어요. 아마 9년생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이런 미니백 유행했을 때 옆주머니 있던 거 기억하나요? 너무 옛날 얘기인가? 이 옆주머니라서 제가 막 물건을 많이 꺼냈던 기억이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똑딱이로 빼시면 되고 이걸로 이제 조절을 해서 열면 되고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수납도 진짜 넉넉해가지고 보부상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퍼 주머니가 하나 있고 그냥 안감 주머니 하나 있어요. 그리고 안에가 진짜 넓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도 그냥 당연히 너무 쏙 들어가고요. 그 밖에도 너무 많이 넣을 수 있고 모양도 아이패드 넣어도 흐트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대학생분들 중에서 조금 너무 큰 가방 매는 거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백팩 추천드리고 백팩은 매실 때 저는 이렇게 양쪽 모아가지고 하나로 매는 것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렇게 매셔도 되고 뭐 양쪽으로 매셔도 되고 그래서 이 가방도 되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진짜 마감 처리도 깔끔하고 너무 고급스러워가지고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이었습니다. 추천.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짐색인데요. 짐색 아시나요? 요즘에 약간 옛날 실내화 가방 같은 디자인의 가방들이 다시 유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류의 가방이라고 보주시면 되는데 굿하비클럽 제품이고요. 가격은 한 4만원대 정도로. 그래서 재질은 이런 약간 비닐 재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번쩍번쩍한 느낌이 있기는 한데 얘가 실버가 아니라 저는 블랙이라서 오히려 좋았고요. 근데 아마 실버 색상도 있었어요. 네이비도 있고 색상은 다양하게 있었고 이거는 그냥 다 들어가요. 엄청 많이 들어가는 가방이라서 보부상분들 이것저것 막 챙겨갖고 다니실 수 있고 아이패드는 뭐 당연히 들어가고요. 아이패드를 넣으면 모양이 막 예쁘지는 않을 수 있어요. 왜냐면 얘는 약간 이렇게 흐르듯이 매야 예쁜 가방이라서 그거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옷을 힙하게 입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아까 걔네들 같은 경우는 힙하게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너무 클래식하게 느끼실 수 있는데 얘는 힙한 패션에 이렇게 가방 하나 무심하게 걸쳐주면 너무 잘 어울릴 그런 가방이에요. 지금 이렇게 열고 이렇게 닫는 가방입니다. 다음은 이제 마지막 가방인데요. 여름 하면은 우리 또 캔버스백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캔버스백을 갖고 왔는데 저번에는 우리 복조리 형식으로 된 거를 갖고 왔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드는 가방이에요. 너무 앙증맞지 않나요? 이게 뭔가 소풍 갈 것 같고 여름에 이제 놀러 가서 바다 같은 데 가서 딱 이렇게 놔두면 너무 갬성갬성 할 것 같은 가방이죠. 저는 약간 캔버스 재질은 브라운도지만 이렇게 블랙한 조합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재질로 골라봤고 얘가 이렇게 모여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미니 쉘백이고요. 여기 중간중간에 화이트 스티치 포인트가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깔끔하면서 마감도 훨씬 더 좋아 보이는 느낌이 있고 여기서도 이렇게 하나 포인트가 있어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제품 포인트인 게 안에 미니 파우치 센스 너무 좋죠. 심지어 빠지지 말라고 이게 가방 자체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여기 안에다가는 뭐 중요한 것들 넣어주시고 뭐 필요할 때는 얘 빼서 얘만 갖고 어디 가셔도 되시고 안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해서 이렇게 끼워가지고 얘를 이렇게 닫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뭐 똑딱이가 있거나 한 건 아닌데 자석으로 이렇게 탁 붙여가지고 갖고 다녀주시면 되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저는 딱 보자마자 제가 생각한 게 흰색 원피스 같은 거에 얘 하나 이렇게 딱 들어주면은 진짜 너무 예쁘겠다. 우리 여름 휴가 때 이거 들고 돌아다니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추천드린 제품입니다. 그래서 얘는 조금 더 여성스러운 옷을 많이 입으시는 분들에게 더 잘 어울릴 만한 그런 가방이에요. 추천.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또 요즘 유행하는 핫템이 있죠. 백팩이 유행하다 보니까 백팩에 달고 다닐 것도 유행을 또 하잖아요. 짠! 이 키링입니다. 너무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여워요. 너무 힙하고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사실 이 키링이 정말 많은 게 유행을 하잖아요. 근데 요즘에 정말 살 수가 없어요. 다 품절이고 돈 더 올라가지고 막 판매되고 있고 난리잖아요. 근데 또 저는 약간 현실주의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치곤 이런 걸 또 사네. 현실주의인데 유행은 놓칠 수 없다. 약간 그런 주의라서 <laughs> 뭔가 최대한 가성비로 내가 후회하지 않지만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을 찾겠다라고 해가지고 찾은 게 이 제품이었어요. 다른 애들은 뭐 더 올리고 뭐 붙이고 하면은 거의 뭐 10만 원대인데 뭔가 요거에 10만 원을 쓰기엔 좀 아까운 거예요. 이거는 한 4만 원대에 주고 구매를 했고요. 얘 귀도 너무 귀여운 게 철사로 이렇게 해서 내릴 수도 있어요. 올릴 수도 있어요. 사실 얘가 좀 커요. 사이즈가 생각보다 커가지고 가방에 달았을 때 좀 존재감이 진짜 크거든요. 그래서 너무 조그만한 가방보다는 살짝 큰 가방에 다시는 걸 추천드리고 색상도 좀 더 다양하게 있었는데 저는 이 백팩에다가 다는 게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 백팩 사이즈도 엄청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서 너무 귀엽지 않나요? 뭔가 클래식한데 여기서 딱 포인트가 돼가지고 뭔가 탐을 한 방울 담은 듯한 그런 감성으로 매실 수 있는 가방입니다. 귀엽죠? 그래서 키링 뭐 살지 고민이셨다, 나는 좀 근데 가방이 너무 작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이 키링도 추천드리고 키링으로 갖고 계신 가방들에다가 포인트 주는 거 좀 추천드릴게요. 저는 그 자라 가방 있잖아요. 그 가방이 있는데 너무 흔해서 은근 손이 안 가더라고요. 너무 또 똑같아 버리면은 약간 괜히 민망한 느낌? 그래서 그런 거에다가 딱 달아주면은 뭔가 똑같지만 다른 느낌으로 포인트를 주면서 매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키링도 하나 추천드릴게요. 추천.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또 실버템이 빠질 수 없죠. 제가 실버 가방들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실버 가방 말고 아이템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직까지도 그래도 실버가 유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짠! 바로 이 미니 지갑입니다. 폴뉴아 지갑이고요. 실버로 된 제품이에요. 너무 번떡번떡 실버가 아니라서 좋고요. 클래식 로고 카드 지갑이에요. 가격은 8만 원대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 폴뉴아 이 로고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 이 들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지갑이고 여기 뒷주머니가 있고요. 저는 보통 이런 뒷주머니에다가는 카드를 넣어놔요. 그래서 이렇게 탁 바로바로 찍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앞에는 똑딱이로 이렇게 탁 여시면 되고 그럼 이렇게 펴지는 지갑이거든요. 그래서 수납이 진짜 좋은 게 여기 앞에도 있고 여기 가운데로도 넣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두 개 수납을 할 수 있고 이쪽에도 여기 안에도 할 수 있고 여기에도 또 두 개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명함 같은 거 갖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카드가 좀 여러 가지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거 포인트로 들고 다니기 너무 좋고 실버 가방은 나 좀 부담스럽다. 뭐 유행하긴 하는데 실버 가방 너무 튀는 것 같고 어떻게 코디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뭔가 유행템 하나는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실버 지갑으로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한 장 가방에서 이거 하나만 꺼내도 뭔가 포인트가 되죠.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데님템이에요. 그때도 데님을 보여드렸는데 요즘은 사실 데님 top이 정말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데님 top을 사려고 진짜 막 열심히 찾아봤어요. 근데 뭔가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이 없기도 했고 top 같은 경우는 진짜로 입어보지 않으면 너무 안 맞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top은 또 이렇게 딱 맞게 입어야 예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안에다가 셔츠 레이어드 해서 입으면 좀 커도 되긴 하는데 제가 워낙 체구가 작다 보니까 그런 걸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색감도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뭔가 일상생활에서 그렇게까지 많이 못 입을 것 같은 말이죠. 또 그 현실 감각이 또 그때 또 갑자기 팍 돌아가지고 아, top은 좀 더 고민을 해보자. 여행 갈 땐 입을 수 있지만 그래서 구매한 게 바로 이겁니다. <laughs> 이거는 데님 머리띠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는 하면은 갑자기 너무 약간 복고 스타일 느낌이 나긴 하는데 깔끔하게 해주시고 데님 머리띠로 포인트 주는 것도 저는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데님 핀을 살까? top을 살까? 아니면 이걸 살까 고민을 하다가 머리띠를 샀고요. 머리띠 같은 걸로 이제 포인트 주면은 이제 심심한 룩에도 약간 뭔가 요즘 트렌드가 한 방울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Y2K 느낌 내시기에도 좋은 그런 데님 머리띠였어요. 얘는 진짜 싸고 에이블리에서 샀어요. 가성비. 그래서 뭐 유행할 때 잠깐 하고 뭐 촬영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 해도 좋고 위에는 좀 간단하게 밑에 청바지 입고 이거 딱 해주면은 뭔가 청청 패션은 아니지만 그런 감성을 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여름에도 이런 거 해주면 되게 시원해 보이니까 이런 거 머리띠 데님 아이템으로 포인트 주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반팔 하늘색 셔츠인데요. 이 제품도 폴뉴아 제품이고요. 가격은 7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 제품은 면 소재가 아니라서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고 살짝 광택이 느껴지는 그런 재질의 셔츠였어요. 그래서 저는 셔츠 니트를 너무 좋아해서 반팔 셔츠에 버뮤다 팬츠 같은 거 입어주고 부츠 신으면 너무 덥고 하여튼 그렇게 해서 좀 꾸안꾸 느낌으로 해주시고 백팩 딱 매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하늘 색깔 반팔 셔츠는 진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여름철에 하나 있으면은 꾸안꾸 느낌으로 너무 예쁘니까 이런 반팔 셔츠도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여기에 이렇게 로고 포인트가 있고요. 저는 스몰 사이즈 했는데 M이나 라지에도 될 뻔했다 살짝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왜냐면은 좀 이런 건 크게 입어야 더 이쁠 것 같더라고요. 생각보다 한두 사이즈 up해서 입으시는 거를 좀 더 추천드릴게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도 이제 셔츠예요. 약간 컬러감 있는 셔츠도 이제 여름에 포인트 주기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핑크 셔츠입니다. 핑크 셔츠 얘는 긴팔이기는 한데요. 저는 이런 긴팔 셔츠가 좋은 게 여름철에 이제 나시 같은 거 입고 그러고만 다니기 약간 민망하잖아요. 특히 요즘에는 실내에서 에어컨도 틀고 일교차가 심할 때도 그렇고 저는 셔츠 같은 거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걸 좋아했거든요. 등에다가 살짝 걸치고 있다가 실내 들어오면 살짝 입어줘도 되고 아니면 이제 여름에 휴가철 같은 데 갔을 때 살 타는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기가 막 뜨거워지는 느낌이 싫거든요, 해받아서. 그래서 긴팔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그럴 때 하나 탁 걸쳐줘도 괜찮은 제품이에요. 살짝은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완전 한여름으로 갔을 때는 조금은 힘드실 수도 있다? 얘도 약간 좀 미끈미끈한 그런 소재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덜 덥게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감 있는 셔츠는 또 이제 여름철에 포인트 주기 좋잖아요. 지금 뭔가 얼굴도 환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이런 셔츠 입고 백팩 같은 거 그냥 이렇게 딱 걸쳐주면 너무 예쁠 것 같잖아요. 그렇게 코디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마지막 보여드릴 제품은 이 옷인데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반팔 니트예요. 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배지가 포인트 제품인데 예쁘지 않나요? 저는 목이 좀 시원하게 파여가지고 저는 여기다가 뭐 진주 목걸이 해주고 이렇게 머리 내려가지고 입었어요. 반팔이라서 막 그렇게 덥지 않고 얘가 구멍이 송송송 있어가지고 바람도 통하고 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제품이었어요. 얘도 막 되게 두껍게 짜임이 있는 게 아니라서 여름철에 입어도 크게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제가 그 폴로 반팔 니트가 있는데 걔는 진짜 예쁜데 좀 두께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입고 왔다가 너무 더웠던 기억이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얘는 그 정도로 두껍진 않아가지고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고 소매에는 이렇게 잡아주는 포인트 있고 이렇게 꼬임이 있는 제품이었어요. 밑에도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잡아주는 게 있는데 엄청 탁 조이는 핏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오는 핏이라서 내추럴한 느낌? 좀 청순하게 입어주기 좋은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제품들은 여기까지고요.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폴류아에서 저희한테 제품을 제공해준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직접 골라서 수량까지도 다 제가 직접 정해서 담아온 제품들도 있고 제가 직접 다 서치를 해가지고 비교해서 또 구매한 제품들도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요즘 유행템 하나쯤 갖고 싶다 하시면은 이 중에서 골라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유행템은 들고 다니고 싶은데 비싼 돈 주고 거하게 너무 나 유행템이야 이런 게 뭔가 존재감이 너무 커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들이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추천드린 제품들 한번 사용해보셔서 가성비로 유행을 한번 따라보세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영상 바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해요. 안녕!